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산리오 리틀미미 리페인팅 하기에 이어 여러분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케로케로피를 데려왔어요. 오해 말아요. 산리오 칠총사 시작할게요. 이야. 호호. 오늘은 케로케로피 리틀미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똑똑 살아있니? 비인기 캐릭터라 정식 콜라보에는 들어가지 못한 너, 바로 케로케로피. 낙서 아니에요. 시안이에요. 일단 옷부터 만들자.
나 공주미미 탈출 중.
뭐야, 라푼젤이세요? 박스 안에서 감금된 동안 자란 걸까요? 유리구두, 아니 고무구두. 요정할머니가 재료값 절약하셨나 보다. 일단 얘는 보관해두고 집에 있는 금발 미미들 중에서 얘를 고른 이유는 얘는 탈색 후 보색 작업 안 한 머리색 같고 신데렐라 금발은 백금발에 가까운 예쁜 색이더라고요. 산리오 친구들이랑 함께할 준비 됐니?
안녕 얘들아, 내 꿈은 산리오 멤버야. 조금만 기다려 친구들아.
극세사 원단 준비. 너가 케로케로피 가죽이구나. 양이 너무 많아서 혼란스러워하는 저. 책 참고해서 패턴 따주고 잘라주고. 뭐야, 도롱뇽이야? 핀마저 매우 구리잖아. 책에 있는 모자 패턴은 사용하지 않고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여유롭게 잘라줄게요. 밑에는 수선용 본드 발라주고 V자 입모양 그려줘야지. 바느질 시작. 이 자수 방법을 아웃라인 스티치라고 한다는데 사실 그냥 입모양만 잘 나오면 돼서 자수 방법은 상관없어요. 겉모습끼리 마주보게 겹쳐서 바느질 해줍니다. 뒤집어주면 오, 입만 있으니까 징그러운걸. 양쪽 끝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한 번 더 바느질 해줍니다. 눈 크기 정하고 펠트지로 잘라 붙여줬어요. 볼터치도 만들었는데 색이 연한 것 같아 좀 칠해줄게요. 첫 번째 패브릭 마카. 가짜 소세지 단면 같아요. 두 번째 파스텔. 도시락 분홍 소세지 같아요. 다른 방법을 좀 더 생각해보도록 해요. 김치찌개 먹은 입술을 해결해볼게요. 와, 사라졌다. 치마도 만들어주고 스트라이프 무늬를 위해 흰색 줄도 잘라줍니다. 위에 붙여주면 왠지 모르게 감자튀김이 먹고 싶다. 발톱깎이 놀이한다는 생각으로 잘라줍니다. 겨드랑이 낑기지 말라고 잘라주고 리본 장식까지 끝. 지금 보니 패턴 순서가 반대잖아. 볼은 사람용 블러셔로 톡톡 칠해줬어요. 가방은 친구인 테루테루로 달아줄 거예요. 펠트지에 붙이고 바니쉬를 발라줬답니다. 공주님 케로케로피 옷으로 갈아입을 시간이에요. 짠! 아직 안 끝났어요. 너도 나랑 메이크업 놀이 하는 거야. 호호. 근데 너 머리 왜 이렇게 떡진 거야? 감겨줘야겠다. 앞머리 먼저 바보 만들어주고 가자, 머리통 빨래하러. 이압. 우와, 재밌어 보인다. 역시 미래의 개구리답게 수영도 잘하는구나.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둘만의 멋진 추억을 쌓아주고 그만 놀고 작업 들어갈게요. 물기 제거 후 이제 세수해볼까? 아세톤으로 어프어프. 캐로피의 V자 입모양을 표현해주고 싶었어요. 방해되는 뽀뽀 입술. 스펀지 사포 준비. 평평하게 갈아주고 원래 시안은 이거였는데 다시 그렸어요.
가자가자 new 케로피. 이젠 진짜 시작해볼까 리페인팅? 엄마를 쏙 빼닮은 V자 입술을 표현해주고 동그랗고 살짝 몰린 눈도 그려줍니다. 눈동자는 민트색, 뭔가 익숙하게 생긴 것 같은데 케로케로피는 은은하게 블렌딩된 블러셔가 아닌 선명한 블러셔 자국을 내줄 거예요. 코팅제로 마무리하면 리페인팅 끝. 이제 머리하러 가볼까? 손님 머리가 너무 길어요. 조금만 자를까요? 머리 감긴 게 아깝긴 한데 이만큼 이만큼만 자를게요. 넥슬라이스 아니에요. 매직도 해야겠다 손님. 여기 엉킨 것 좀 봐. 아이고. 바로 갖다 대면 머리카락 다 녹아요. 천으로 감싸서 펴줍니다. 이렇게 일곱 번째 산리오 리틀미미 케로케로피 완성. 옹기종기 모여있는 돌멩이 하우스 식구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돌멩이 하우스에 찾아왔어요.
누가 온 거예요? 궁금해요. 뭔데? 치킨 시켰어?
진짜?
비슷해. 자, 여러분 소개할게요. 산리오 7총사입니다. 돌멩이 하우스에 입주하게 됐어요. 입주 기념으로 인기투표를 할 거예요. 내 최애 산리오를 적어서 여기에 넣어주세요.
두근 내 첫 투표.
20분 뒤 투표 결과 발표할게요.
나는 산리오 캐릭터다. 내 옆에 있는 아이는 산리오 인기 1위 시나모롤이다. 나 빼고 나머지는 평소에 인기 투표 10위 안에 드는 아이들이다. 나도 인기 캐릭터가 되고 싶어.
마지막 한 표로 1등이 결정될 것 같네요. 돌멩이 하우스 산리오 캐릭터 1등은요. 케로케로피입니다.
뭐? 진짜? 진짜? 제가 1등을 하다니 여러분 짱이에요. 비인기 캐릭터라고 굿즈도 잘 안 내주고 엄청 서러웠는데 흑흑 개구리 만세. 최고의 개구리 캐릭터가 되도록 앞으로도 노력할게요.
멋지다 케로피.
행복해. 엄마, 아빠, 나 1등했어.
일어나 케로케로피야. 우리 돌멩이 식구들한테 인사하러 가야 해.
트로피도 주나요?
좋은 꿈을 꾸고 있구나. 우리 케로케로피 돌멩이 하우스에서는 1등 산리오로 지내는 거야. 호호.